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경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멋쟁이 슈즈 릿지엑스인데, 릿지엑스는 바닥이 이렇게 생겼어요. 릿지야, 릿지엑스는 릿지화로 나오는 게고, 이건 차콜이라고 brown charcoal 이렇게 나오는데, 등산화 두 짝과 여불끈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 상태고, 신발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 상태. 남녀 공용 230부터 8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쟁이 릿지엑스, X 부분에 릿지엑스, 캠프라인 릿지엑스라고요. 캠프라인이라고 글씨가 큼직해요. 릿지엑스에 X에 글씨가 이렇게 큼직하게 캠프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밋밋하게 없고 X자만 이렇게 나와 있죠. 안쪽에는 이렇게 X자만 나와 있고 이렇게 되는데, 릿지화의 특징은 바닥이 밋밋하다. 끈이 앞에 코부터 연결돼서 올라간다 하는 특징, 뒤축까지 홈을 파놨다 하는 특징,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이 있고, 차콜색, 브라운색 이렇게 나오는데, 차콜 브라운으로 남녀 공용으로 230부터 85까지 나오고 있고, 차콜이든 브라운은 두 가지 다 남녀 공용이고, 65mm 기준 525g이 나가 무게는 그냥 보통 무게라 보시면 됩니다. 접지력을 향상시키고 바위산행, 암벽산행에 최적화됐다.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아치 부분, 이 부분이 아치 부분까지 일체형으로 만들었어. 접지가 아주 그냥 쩍쩍 잘 붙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죠. 너무 접지력이 우수하다. 또 발도 엄청 편하면서 폼나게 이렇게 신었을 때 일상생활하로도 충분히 신을 수 있고 폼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다 하는 거고, 끈이 앞에 코부터에서 쭉 연결돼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도 릿지 에디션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밋밋한 것보다 이렇게 글씨를 연하고 여기도 글씨 폼나게 해놨습니다. 외피부터 우선 설명을 들어보면은, 요 글씨가 X자 들어간 요 글씨 들어간 부분을 방수 누벅 가죽이나 하고, 요 부분을 위에 부분을 스플릿 가죽이라고 하죠. 스플릿는 일명 세무 가죽이라고도 하죠. 이것도 세무 가죽이고, 고어텍스 태그이 여기 붙어 있다고 되어 있고 name tag로 이렇게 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고어텍스 태그이 붙어 있고 전체 필름이 고어텍스 필름을 감싸고 있다 하는 거와, 안쪽에는 전체 또 메쉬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쉬로 형성되어 있는 상태죠. 안쪽에는. 중창은 팔로 midsole 이 부분이죠. 까만 부분이요. 얇게 중간에만 pylon midsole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밑창은 릿지 엣지 고무창에 릿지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릿지창의 특징은 바닥이 홈이 많이 파여 있지 않고 밋밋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가 아치 부분도 밋밋하게 되어 있다. 편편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 밋밋한 것보다. 바위 산행, 암벽 산행 또는 일상생활 트레킹까지 신었을 때 폼도 나지만 발도 편하다. <coughs> 엄청 편하게 즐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태그로는 고어텍스 태그랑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이렇게 기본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그럼 취급 주의사항이랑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24만 5천원 택 가격에 실판매 가격이 20% 했을 때 19만 3,600원이 되는 신발입니다. 차콜이든 브라운이든 택가 24만 5천원에 실판매 가격 19만 3,600원이 되는 신발. 230부터 85까지 남녀 공용, 차콜, 브라운 이렇게 나온다 합니다. 요 정도의 신은 등산을 많이 즐기지 않는 분들은 일상생활에 트레킹, MTB 할 때도 신어보면 여기 밑창이 쩍쩍 붙어서 페달에서 잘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clears throat> 편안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거고, 이 모든 아웃도어 활동에 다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릿지 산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일상생활하라도 신었을 때, 또 동계 산행에 겨울 계절에 더 잘 어울린다 하는 거는, 겨울에는 여기 또 가죽 비율이 전체적으로 높고 이렇기 때문에 좀 탁한 느낌이 들고, 여름에는 좀 더운 느낌이 들지만 겨울에는 발이 좀 덜 시렵고 따뜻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신발로 추천드립니다. 구매해서 동계에도 아웃도어 활동 즐기면서 건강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구매 문의는 스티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